이번엔 지름 80, 높이 100, 지름면 20, 높이면 8인 원통에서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통에 원형 대칭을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바로 절반 위치에 미러 대칭도 적용시켜 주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칭 구간 내에서 또 한 번 미러 대칭을 줄 수가 있습니다. 중복 미러인 거죠. 이 안에서 한 번 더 하면 될까요? 되네요. 실제로 이제 제대로 작동되는지 한번 봐야겠죠? 예상대로라면 한 개 면만 수정해도 모두 다 수정이 되어야겠죠. 폼 편집 도구를 실행하고 면 선택 옵션으로 아무 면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좌표 공간을 도면 요소당 로컬 공간으로 지정하여 법선 방향으로 Alt 드래그하여 면을 돌출시키고 이어서 X, Y, Z 스케일 조작기로 스케일을 0으로 만들어줍니다. 중복된 대칭들이 잘 작동하는군요. 수정 메뉴 각지게 만들기 도구 실행, 대칭 구간만큼의 모서리를 드래그로 선택하면 요철 사각 패턴을 갖는 원통이 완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예제로는 마술 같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사각 배열이 아닌 다이아몬드 배열을 갖는 요철 패턴으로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이 사이즈는 지름 80, 높이 100에 면수는 20 곱하기 8인 원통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면 삽입의 경우는 중복 대칭이 잘 먹는 편이 아니므로 원형 대칭과 미러 대칭은 한 번씩만 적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보세요. 지난 시간 살짝 언급한 점삽입 도구를 이용해 면 구조를 완전히 바꿀 거거든요. 수정 메뉴 점삽입 도구 실행. 삽입 모드는 단순. 위에 어느 한 점으로부터 대칭 구간 내에서 대각선 위치의 점들을 지그재그로 연속 선택해 줍니다. 확인을 누르고 다시 한번 점삽입 도구를 실행하고 면들이 X자 모양으로 면이 쪼개질 수 있도록 교차되는 대각선 점들을 지그재그로 연속해서 선택해주고 완료합니다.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형상에는 필요 없는 모서리들을 삭제해 주려고 하는데요. 면 구조가 바뀌면서 대칭의 안정성이 무너졌기 때문에 대칭 적용을 해제 후 모든 모서리를 선택하여 삭제해줘야 합니다. 정면 view로 보았을 때 가로와 세로 방향을 갖는 모든 모서리를 선택해주고 선택이 잘 안되는 나머지 모서리들을 우측면 view에서 선택해준 다음 Delete 키로 삭제해주니 짠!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의 결을 갖는 원통으로 바뀌었습니다.
배가 불뚝한 원통으로 2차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정면view에서 점 선택 옵션 지정 후 본체의 높이 가운데 줄에 위치한 점들을 드래그로 선택 후 소프트 수정을 체크합니다. 범위 옵션은 거리에 두고 이 원통의 높이가 100이므로 중심의 점들로부터 위아래 끝 모서리까지는 50이겠죠? 따라서 50 이상을 거리로 지정해줘야 모든 모서리 요소들이 변형 힘의 범위 안에 들 것입니다. 입력 필드에 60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전환 모양은 세 번째 것으로 해주고요. 대화상자 좌표 공간 옵션은 첫 번째 절대 좌표로 두고 변환 모드는 축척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조작키가 축척키만 보여지므로 심플해졌네요. XY 축척키로 1.5배 키워줍니다. 정면에서 보니 배가 불뚝해지면서 전체적으로도 뚱뚱해졌으므로 소프트 수정 옵션을 꺼주고 본체 선택 옵션으로 본체를 선택하여 XY 축척을 이번에는 0.7만큼 줄여주니까 아까와 비슷한 사이즈로 배만 불뚝한 형태가 되었죠. 다시 대칭을 적용시켜 줄 건데요. 결이 나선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원형 대칭을 먼저 적용시켜주면 안 되고 미러 대칭을 먼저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초록색의 대칭선이 안 보이네요. 대칭 기준이 되는 부분에 개체의 모서리 요소가 존재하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이 부분의 꼭지점이라도 초록 표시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네요. 어쨌든 이렇게 양쪽으로 변형이 되는 걸 보니 적용이 잘 된 상태입니다. 원형 대칭은 한 개 건너뛰는 면을 선택하여 만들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줄 루프 모서리를 선택 후 수정 메뉴의 각지게 만들기 도구를 실행시켜주면 한 줄 건너뛰는 모서리마다 각이 적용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예제처럼 이 원통에도 둥근 돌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맨 위, 맨 아래 면들은 그 구조를 바꿔줘야 거기에도 자연스러운 돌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점삽입 도구로 이 두 점을 찍어 가로줄을 만들고 기존에 있던 그 옆 모서리 두 개는 삭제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점삽입 도구로 이 두 모서리의 중심점을 찍어서 세로줄을 만들면 다 된 것입니다. 폼 편집 도구 실행, 점 선택 옵션 지정, 대칭 구간 내에 있는 이 5개의 점들을 선택하고 옮길 텐데요. 이때 좌표 공간은 네 번째 도면 요소당 로컬로 지정해줘야 5개의 점들이 각각의 법선 방향으로 이동될 수 있습니다. 5만큼 바깥으로 이동시켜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이 5개 점들은 이만큼 이동시키면 이 모서리가 아크 형태를 띠면서 좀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View를 돌려가면서 보니 얼추 완성이 된 듯 합니다. Solid화하여 기구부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위아래 모서리들이 원이 아니라 다각형인 것이 아쉽네요. 이 부분도 조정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폼 환경 내에서 스케치 도구를 실행하고 XY 평면에 T-Spline 개체의 상단 모서리 점들 중 바깥쪽에 위치한 스냅점을 클릭하여 그 크기의 원을 그렸습니다. 스케치를 종료하고 폼 환경도 종료한 후 이 원을 T-Spline 개체 높이 이상으로 돌출시켜서 곡면 원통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타임라인의 폼 feature를 더블 클릭하여 폼 환경으로 들어가면 방금 만든 곡면 개체가 참조 가능하도록 흔적 표시로 보여집니다. 정면 view에서 상단과 하단 모서리 선택 후 수정 메뉴의 당기기 도구를 실행해 줍니다. 두 번째 항목에서 자동 말고 대상 선택으로 지정, 당기기 유형은 표면점으로 지정 후 대상 개체로는 방금 만든 원통 곡면을 선택해 주게 되면 선택점들이 원통의 법선 방향으로 이동하여 딱 달라붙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확인을 누르고 형태를 확인해 보니 위아래 모서리들이 원의 형태로 잘 바뀌었습니다.